안녕하세요. 지방세 도장 깨기의 문자 세무사입니다. 저번 시간까지는 지방소득세에 대해서 얘기를 했고, 어, 이번 시간에는 지방세인데 우리가 흔히 그래도 생각하지 못하는 세금이 있거든요. 그래도 또 내야 되는 세금이 있기 때문에 그걸 조금 설명드리려고 하고요. 주민세 혹시 들어보신 적 있으세요?
네.
주민세 내보신 적 있으세요?
아니요.
주민세?
주민세.
주민세?
부모님이 대신 내주고 있는.
아, 맞아요. 주민세가 있습니다. 네. 왠지 이름 자체가 주민이 내는 것 같죠? 이 주민세는 총 세 가지 정도가 나눠져요. 일반적인 주민세. 인당, 그러니까 내가 예를 들어서 내가 주민등록이 있어. 그럼 나 주민이잖아요. 그러니까 관련된 세금. 뭐 대략 요게 한 만 원 정도? 뭐 플러스 마이너스, 뭐 지방에 따라 다르긴 합니다. 그래서 주민세를 일만 원인데 아마 우리 학생분이 안 내셨던 건 아마 이, 주민세는 세대주 기준으로 나옵니다. 네, 그렇게 보시면 되고, 그다음 집 주민세는 또 주민세, 재산세분이 있습니다. 이건 예를 들어서 내가 뭐 건물을 보유하고 있는데 해당 건물의 면적에 따라서 납부하는 세금이에요. 네, 요게 있고, 마지막으로 주민세 종업원분이 있습니다. 어, 이건 뭐냐면 내가 사업을 해. 사업을 하면 이제 종업원들을 고용하잖아요. 거기에 따라서 매년 일월 달에 납부하는 세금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 주민세는 하나, 둘, 세 가지로 분류가 된다고 보시면 되고, 어, 그래서 주민세는 임-, 일반적으로 개인이 납부하는 게 있고요. 그 다음에 개인 사업자가 납부하는 게 있고, 법인이 납부하는 게 있습니다. 어, 참고로 법인은 뭘까요?
사, 사업하는 거.
회사, 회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어, 우리는 이제 자연인이라고 하지만 법인은 법에 따라서 인격을 부여받은 거예요. 그래서 뭐 우리가 뭐 주식회사, 뭐 땡땡 주식회사 이게 다 법인이거든요. 법인은 영업활동도 할 수 있고 세금도 납부할 수 있어요. 그래서 개인 사업자 법인인데 개인은 대략 만 원, 개인 사업자도 뭐 오만 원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될 것 같고, 법인은 또 이제 부과되는 그 금액이 있습니다. 그래서 주민세도 우리가, 어, 일반적으로 접하는 지방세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주민세 말고 또 있거든요. 우리가 교육이 되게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지방교육세가 있습니다. 지방교육세 들어보신 적은 없으시죠?
네.
네.
네. 지방교육세는 일반적으로 뭔가 자동차를, 아, 우리가 아까 자동차세를 배웠잖아요. 자동차세에 부가적으로 붙는 거예요. 뭐 삼십 퍼센트 정도를 납부하는 거고, 취득세 십 퍼센트 정도를 지방교육세로 붙습니다. 어, 그래서 우리가 아까 왜 자동차 같은 경우는 뭐 만약에 취득을 한다, 뭐 아니면 뭐 부동산 취득을 한다, 그럼 취득세만 내는 게 아니고 해당되는 지방교육세까지 납부를 하는 거예요. 자동차도 마찬가지.
교육에 쓰이는.
맞습니다. 이름 자체가 교육세이기 때문에 지방교육세는 교육에 쓰이는 게 주된 목적이겠죠.
지방교육세는 지방마다 세율이 다르나요? 아니면 동일하게 들어가요?
어, 일반적으로는 아까처럼 자동차세의 삼십 퍼센트, 뭐 취득세의 십 퍼센트가 붙는데요. 뭐 자세한 건 아마 조례마다 좀 뭐 다를 수는 있겠으나 이건 좀 확인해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뭐 자동차세가 삼십만 원이다 그러면은 지방세는 구만 원, 이렇게 돼, 이 계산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오늘은 지방세 약간 좀 나름 그래도 매년 내긴 하지만 또는 내는 세금이지만 잘 알지 못하는 세금을 제가 정리해 보고 있고요. 그다음에 담배 관련된 세금도 있습니다. 저는 이제 담배를 피우지는 않지만 이제 담배를 이제 흡연자분들은 담배 한 개비에, 자, 제가 이제 말씀드릴게요. 담배 소비세, 지방교육세, 국민건강증진 부담금, 뭐 부담금은 세금은 아니지만 이런 것들을 내게 돼 있습니다. 자세한 건 아마 표에 나가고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지역자원 세금이 있어요. 지역자원 시설세. 그래서 다양한 뭐 주민세, 지방교육세, 담배세, 지역자원시설세 등 여러 가지 세금이 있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뭐 궁금한 게 있을까요?
아까 부담금, 담배, 국민건강증진 부담금은 세금이 아니라고 하셨는데 그럼 그건 어디에 쓰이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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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우리가 이제 뭐 굳이 구분을 하자면, 어, 우리가 국세가 있고 지방세가 있죠. 여기 말고 우리가 흔히 이제 접하는 세금은 아닌데 세금처럼 느껴지는 게 있어요. 그게 바로 뭐냐면 사 대 보험, 연, 국민연금, 건강보험, 고용보험, 산재보험. 이거는 사실은 보험이기 때문에 국민연금은 국민의 노후를 위해서 우리가 걷는 거고, 건강보험료는 우리가 이제 의료 관련돼서 또는 고용은 고용과 관련돼서, 산재는 혹시나 이제 뭐 산업재해나 이제 이런 부분에 있어서 내는 보험료죠. 근데 이거를 세금과는 좀 구분을 하는 거죠. 네. 부담금도 마찬가지예요. 부담금도 세금은 아니나 어떤 행위를 하기 위해서 뭔가 부담을 해야 되는 게 금액이 있다면 그거는 이제 납부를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 부담금이 납부가 돼서 재원을 쓰는 거죠. 제가 첫 시간에 지방자치단체가 이제 예산을 편성해서 운영을 해야 되잖아요. 주요 재원이 지방세인 거지, 다양하게 뭐 부담금도 있을 거고 국세로 받던 보조금도 있을 거고 다양한 항목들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뭐 지금 뭐 지방세 중에서 이제 조금 우리가 그래도 들어봤음에도 조금 접하기 힘든 주민세, 뭐 지방교육세, 뭐 담배 관련된 얘기, 뭐 이런 얘기들은 사실은 좀 세금들이 좀 더 있어요. 근데 어쨌든 요런 세금들이 있다. 아, 이런 걸 우리가 부담하고 있고 각각 목적에 맞게끔 쓰고 있겠구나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이번 시간에는 어쨌든 우리가 친숙하게 이용할 수 있는 기타 소득세 관련해서 얘기를 했고요. 그럼 다음 시간에, 어, 우리가 지방세를 어디에 쓰이는지 이런 주제를 가지고 다시 한번 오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